어허, 이런 게 실제로 있긴 있구먼. 이거 안쪽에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니, 어떻게 생겼나 좀 볼까?
통로가 계속 뻗어 있나 봐요.
다들 잠깐만 나 좀 보세.
가죠.
빨리들 와요.
사람들이 송치열 아저씨를 이 레이드의 리더로 생각하는구나.
자, 다들 잘 알다시피 모든 게이트는 던전의 보스를 잡지 않으면 닫히질 않아. 여길 다 정리했는데도 게이트가 멀쩡한 걸 보니 보스는 저 숨겨진 던전 안에 있는 모양이야. 원래 이런 경우에는 협회에 보고하고 결정을 기다려야 하지만 그랬다가 다른 헌터들에게 보스를 뺏기면 우리 수입이 현저히 줄어드는 수가 있어.
맞아. 지난번에도 그랬어.
그래서 나는 우리끼리 보스를 처치하고 나갔으면 하는데 다른 사람들 생각은 어떤감?
자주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안전을 장담할 수가 없다고요.
아, 그래도 이번 던전 난이도가 낮았으니까.
맞아요. 이중 던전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걱정되는데.
<clears throat> 자, 모두 17명이니까 투표로 결정하자고. 결정되면 딴소리하지 말기로 하고. 어떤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일단 나는 가.
박씨, 어떻게 할 거야?
요즘 산후조리 드는 돈만 해도 얼만데. 목돈이 아니면 난 여기 목숨 걸고 나온 의미가 없어. 저도요, 가겠습니다.
그럼 저도 갑니다에 한 표.
갑시다.
저도 갈래요. 네, 저도.
8명이군. 그럼 반대하는 사람?
저요. 가지 말죠.
저 일단 협회의 결정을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요. 죄송해요, 송씨 아저씨.
주희 씨까지 반대. 그렇다면
뭘 그런 걸 가지고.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주희 씨까지 여기도 여덟이구먼.
성 씨는?
저는 내 판단의 모든 것이.
진우 씨,
어?
가지 말아요. 뭔가 불안해요.
불안한 건 나도 마찬가지야. 평소라면 절대 이런 위험을 무릅쓰진 않았겠지. 그럴 실력도 그럴 만한 배짱도 없으니까. 하지만 진아야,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당연하지. 나 고3이거든.
내가 너 대학은 꼭 보내줄게.
아, 부담스럽게 왜 갑자기. 갔다 올게.
모아둔 돈이 없어. 진아가 나처럼 돈이 없어서 대학을 포기해야 한다면? 한 푼이 아쉬운 상황에 뭘 고민하는 거야. 나도 목돈이 필요해. 저도 갑니다.
그쪽 조심해.
송씨 아저씨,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슬슬 빠져나갈 시간도 고려해야죠.
우리가 얼마나 걸었는가?
대략 40분 정도 걸었네요.
보스를 잡고 나서 1시간 후에 게이트가 완전히 닫히니까 아직 20분 정도는 여유가 있구만.
20분 안에도 보스가 안 보이면 철수하도록 하죠.
그래야겠지. 그 앞쪽은 어두우니까 내 뒤로 와서서 김씨. 불꽃이 크질 않아서 밝히는데 한계가 있구만.
저 근데 헌터폰에 있는 라이터가 더 밝지 않을까요?
응? 어?
네.
어?
오.
아이, 밝네, 밝아. <clears throat> 자, 가세. 그 맨 뒤에 성씨랑 주희씨 잘 오고 있나?
네, 걱정 마세요.
주희 씨, 저기 미안합니다.
뭐가요?
억지로 끌고 왔어요.
전 괜찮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진짜 괜찮아요?
당연히 안 괜찮죠. 지금 제정신이에요? 아까 진우 씨가 찔렸던 곳이 조금만 더 위쪽이었으면 심장에 구멍이 났을 거예요. 손목이랑 허벅지 입은 상처는 또 어떻고요?
말이 진짜 빠르다.
그걸 겨우겨우 치료해드렸더니 이번엔 또 다른 던전을 간다고요? 어떤 곳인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틀린 말 하나 없네. 당장 레이드는커녕 당분간 일상생활도 제대로 하기 힘들 만큼 다쳤었지. 쥐씨가 협회에서 보기 드문 B랭크의 치유 헌터였으니까 망정이지. 그래서 쥐씨도 이렇게 레이드마다 불려 나오는 거겠지만. 그러고 보니 난 매번 쥐씨한테 신세만 지네.
아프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낯이 익은데 혹시 저번에 그... 또 다치셨어요? 진우 씨라고 하셨죠? 저기 괜찮은 거예요? 헌터 일이 적성에 안 맞으시는 게... 또 오셨네요. 팔 내밀어요. 아니, 거긴 집에서 반창고 붙이시면 되고요. 골절된 쪽이요.
이젠 감사한 걸 넘어서 미안하기까지 하네.
또 그렇게 의기소침해질 건 뭐예요? 정말 미안해요.
네.
그렇게 미안하면 밥 한 번 사는 건 어때요?
예? 되게 사춘기 소녀 같네.
뭐야, 왜 이렇게 답이 늦어요? 나랑 같이 밥 먹는 거 싫어요?
어?
무슨 문이 저렇게 커요?
우리도 가까이 가볼까요?
네.
아니, 동굴 끝에 문이라니.
아, 여태까지 문이 있던 방이 있었나?
이런 적은 처음인데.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자, 다들 불안한 건 이해 안 해. 어쨌든 목숨이 달린 일이니 신중해야지. 하지만 신중이 지나치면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 법. 다들 여기까지 와서 빈손으로 돌아갈 참인가? 그러려면 그러더라고. 나는 혼자서라도 갈 거구만.
자신감이 있으시네요.
벌써 10년차 경력의 C급 헌터시잖아요. 나이만 젊으셨어도 아마 대형 길드에서 활동하고 계셨을걸요?
그러고 보니 이중 던전에는 굉장한 보물이 있다던데.
맞아요. 중소 길드가 이중 던전을 발견해서 한 번에 대형 길드로 성장한 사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던전 안의 마수들은 위치가 어디든 다들 비슷한 레벨이니까 사냥이 어렵진 않을 테고.
만약 소문처럼 이중 던전에 진짜 굉장한 보물들이 숨겨져 있고 던전 안의 마수들이 앞에 상대했던 놈들처럼 D급, E급 수준에 불과하다면?
저 영감 혼자 보물을 독차지하게 둘 수는 없지.
아무렴 산호조리원의 큰애 학원비에 곧 전세도 올려줘야 하고.
보물이라도 나온다면 보물이랑 희귀품은 마정석이랑 다르게 멤버 수대로 골고루 나누는 게 관례니까 나도 챙길 수 있을 거야. 그래, 여기서 한몫 잡으면 앞으로 좀 편해질 수 있어.
진우 씨.
응? 예?
그게 취미로 헌터를 하는 사람의 표정이에요? 지금 엄청 심각한 거 알아요?
요즘 누가 자기 일에 목숨을 걸어요? 취미로 하는 일이라면 모를까. <laughs>
예?
그럼 다들 가는 걸로 알겠네. 응? 자.